안녕하세요. 안전일타 강사 안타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위험성 평가로 안전을 실현한 성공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나 뉴스를 통하여 접한 중대재해 소식을 통해 우리 사업장에서는 동일한 사고가 발생할 여지는 없는지 수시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여 동종재해를 예방하는 활동을 실시하는데, 실제 동종사에서 발생한 사고의 원인이 우리 회사에도 동일하게 위험 요인으로 노출되어 있었던 것을 발견하고 사전에 개선을 시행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위험성 평가 활동들을 지속적으로 수행함으로써 단 한 건의 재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현장의 관리 감독자들과 안전 스텝이 협업해서 작업 전 장비 점검을 강화하고 안전보호구 장비 착용 규정을 강화했습니다. 사각지대나 고소지역은 드론과 같은 장비를 활용해 점검을 강화하였습니다. 이를 회사의 일상 문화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그 결과 매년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했던 사업장이 몇 년째 무재해 사업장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위험성 평가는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현장의 안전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안전한 미래는 여러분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위험성 평가 함께 해보실까요?